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하다 할 소설은 좀 제가 지금까지 한 것들과 좀 다르죠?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전부 다 이제 대체 역사물이거나 이제 살짝 간다고 하면 경제 쪽인데, 오늘 리뷰할 소설은 회귀한 필드의 독재자란 소설입니다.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제가 원래 좀 하던 쪽이랑은 다르죠? 하지만 저는 원래 누렁입니다. 저는 어떤 작품이나 다 보는 그런 사람이라서 그냥 다 읽어요. 그래서 뭐 야구 소설도 보고 뭐도 보고, 근데 저는 살짝 역사 쪽을 좀 더 좋아해서 대체 역사물을 좀 보는 편입니다. 아무튼 뭐 이거에 대해 줄거리를 좀 얘기하자면은, 이 주인공이 있어요. 주인공이 있는데 이 주인공의 이름이 유진이란 이름인데, 이 유진이란 이름 어디서 많이 기억이 납니다. 유진 킴. 아무튼 이 사람이 매우 많은 리그에서 챔스 우승도 하고 빅이어도 하고 뭐 등등등등 대정 안 좋은 곳에서도 리그 우승하고 맨유 빅이어 들고, 어쨌든 결국엔 마지막에 가면은 그냥 명장 소리를 들어요. 명장 소리를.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인공이 또 챔스를 들고 온 상황입니다. 근데 주인공은 이 마음 한켠에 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조금 힘들다 해야 되나, 조금 죄책감이라던가 그런 걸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과거 보훈이라는 곳에서 2군 코치로 일하고 있었어요. 근데 1군 감독이 경질당하네? 근데 구단의 사장이 너 감독해라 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2군 코치한테 너 감독해라 하는 거면은 사장이 진짜 눈 좋았던 거거든요. 이 채팅창에서 말했듯이 주인공이 개사기라 가지고 사장 눈이 존나 좋았어요. 근데 이제 이 당시에 똑같이 메시지가 왔어요. 그 주인공의 친구이자 여자 사람 친구로부터 연락이 와요. 우리 맨체스터라고 구단이 있다. 너도 여기서 유스를 지냈잖아. 근데 우리 구단 망하게 생겼어. 그래서 우리 지역 사람들이 한 푼 한 푼 모아서 시민구단 만들었고 이제 진짜 경영진도 없어. 제발 너가 와서 이 구단을 이끌어줄래? 라고 이제 소꿉친구가 제안합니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보훈이라는 분데스 2군, 아니 2부 리그 팀 감독 vs 영국의 4부 리그 맨체스터 구단, 시민구단, 돈 없음, 적자 존나 많음, 이번에 못 갚으면 파산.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전자를 고를까요? 후자를 고를까요? 당연히 그렇죠! 채팅창 당연히 전자. 그렇죠. 당연히 전자를 고르죠. 네, 주인공도 소꿉친구를 무시하고 전자를 골랐습니다. 근데 이제 한 20년, 30년 지나니 이 제안에서 매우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온, 그러니까 예전에 과거에 과거에 온 메시지에 답변을 합니다. 너 우리 팀 감독으로 와줄래? 이때는 대답 안 하고 무시했어요. 근데 이제 한 시간이 지난 이후 그래 가줄게 라고 채팅을 치니 눈을 감고 뜨니까 갑자기 죽은 소꿉친구에게 연락이 옵니다. 정말? 우리 팀에 오겠다고? 고마워! 이제 주인공은 뭐지? 했지만 딱 생각난 거죠. 아, 내가 과거로 왔구나 하고 바로 그래 보훈에는 안 가겠다 선언하고 바로 영국으로 갑니다. 그렇게 해서 4부에서부터 챔스 트래블까지 노리는 팀을 성장시켜 가는 이야기다. 재밌습니다. 이거 되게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솔직히 되게 재밌어요. 특히 이게 좋은 점이 작가님이 딱 정해놓은 것 같아. 한 시즌은 100화 내외로. 여기 딱 정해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연 이 작품을 내가 초기에 추천을 했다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돌을 던지셨을 겁니다. 왜? 100화까지 존나 감질나거든. 그래서 지금 한 500화까지 왔거든요. 지금 515화까지 읽었는데 5시즌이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저 믿고 돌격하셔도 됩니다. 재밌습니다. 이게 진짜 재밌어요. 최고예요. 이거 제가 본 감독물 중에서 top tier. 이거랑 제가 재밌게 본 게 검은 머리 전술 천재. 이건 좀 비현실적인. 이게 분명 이렇게 두 개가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이 작품 그냥 추천. 그냥 진짜 그냥 추천. 거짓말 안 치고 이 작품은 그냥 보면 재밌어요. 그래서 단점이라는 게 없어. 단점 없어. 그냥 왜 화가 없어? 다음 화를 내놔. 특히 무리수가 없어요. 무리수가 매우 적어요. 그리고 특이한 이적이 많아요. 그리고 주인공이 아까 우리 채팅창에서 말했듯이 존나 사기캐예요. 이게 뭐랄까 주인공이 모든 걸 하는 게 싫으신 분들은 안 맞을 수 있어요. 정말로 이 작품의 제목처럼 독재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뭔가 팀합을 바라고 팀이 그러니까 한 주인공의 개인보다 이제 여러 명이 뭉치면서 막 되는 것보다 주인공이 특출나는 게 싫다. 그러면 이 작품에서 살짝 꺼려질 수 있다. 근데 물론 뒤에서는 이제 뒤로 갈수록 이제 팀원들의 역할이 커지긴 하지만 조금 그럴 수 있다. 여러분들이 그건 감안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이 작품을 그냥 추천드려요. 이거는 그냥 보면 돼. 내가 축구물을 자주 봤다. 근데 이제 뭔가 축구 선수보다 축구 감독을 보고 싶다. 이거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축구 감독물에서 존나 재밌는 거 뭐 있지? 생각하고 있다면은 이거 보시면 돼요. 그냥 만능이야. 존나 재밌어. 최근 나온 축구 감독물에서 최고야. 저는 문피아에서도 맨날 신작 찾아다니는 인간이고 카카페에서도 찾아다니는 인간이고 그냥 사이트에서 다 찾아보는 인간인데 그냥 이건 좀 오래되긴 했어. 내가 이건 좀 많이 기다린 작품이야. 내가 최대한 오래 기다렸다가 한 번에 읽으려고 참아둔 작품. 그만큼 카타르시스가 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매우 좋은 작품이다. 그냥 이거는 그냥 뇌 빼고 딱 내가 축구 좋아한다, 내가 웹소설 좀 본다 그러면 돌격! 여러분들 바로 돌격하시면 되는 작품. 뭐 이상한 거 없어요. 그냥 보시면 돼요. 특히 전술, 영입, 그냥 모든 면에서 재밌다. 솔직히 우리가 이거 작품 제목 보고 어떤 생각 들어요? 아, 혼자 다 해먹겠구나. 그렇죠. 이 생각을 했다면은 그냥 보면 돼요. 정말로 혼자서 다 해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작품 보고 이 생각했다면은 그냥 돌진, 직진, 그냥 다 필요 없어. 그냥 보면 돼요. 오케이? 인정? 그래서 저의 이 점수, 저의 평점, 저의 생각에서는 이 작품은 4.2점까지 가능해요. 진짜 이게 4점대 작품이야, 얘는. 이게 특히 이 작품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이거 현 시대를 안 써요. 그러니까 이 작품은 미래의 가상의 인물을 씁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물론 우리가 축구 선수물을 보면은 메시, 호날두 이런 사람들 꺾기 이런 게 좋잖아요. 근데 이 감독에서는 뭔가, 근데 이 감독물에서는 따로 이제 그러니까 각자의 새로운 기존의 인물을 안 써서 더 좋아요. 이 점에서 진짜 메리트 생각보다 큽니다. 읽으면서 내가 축구에 많은 관심이 없고 그냥 아는 정도 축구 선수 몰라 그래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축구 선수들이 개인의 스토리를 넣을 수 있어요. 이미 있는 가상의 인물이면은 우리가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냥 그 사람을 가져와야 되는데 이미 가상의 인물이니까 작가 마음대로 이 이야기에 맞는 대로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우리 채팅창에서 말한 것처럼 생각보다 엄청 커요. 이게 들어갔다는 거에서. 아무튼 저는 이거 작품 그냥 아까 말했듯이 축구 관련 몰라도 그냥 한번 찍먹해볼까 하시면 그냥 보세요. 그냥 뭐 간 안 봐도 돼요. 그냥 보시면 돼요, 이 작품. 그만큼 추천드리는 작품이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